칠월 십일 갤럭시 언팩을 통해 새로운 갤럭시가 공개되었습니다. 지난 칠월 팔일 크리에이터 데이에서 먼저 만나보았는데요. 어떻게 달라졌는지 함께 보시죠. 먼저 Z 폴드 식스입니다. 폴드는 대화면 대칭을 이루는 화면 커버 스크린에 새로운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대화면이지만 사상 가장 가벼운 폴드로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색상은 실버 섀도우, 네이비, 핑크 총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되었습니다. Z폴드의 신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Note Assist, 피디에프 overlay 번역 기능입니다. 에이아이가 피디에프를 분석해서 문서 전체를 원하는 언어로 변환해줍니다. 기존의 텍스트 변환뿐만 아니라 이미지, 그래프의 텍스트도 변환되며 기존의 피디에프 포맷을 유지하여 원본과 비교하며 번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rawing Assist, 스케치 변환 기능입니다. 갤러리에서 에이아이 아이콘을 클릭한 후 새롭게 생긴 스케치 변환 기능을 이용합니다. S펜으로 원하는 이미지를 스케치하고 생성 버튼을 누르면 에이아이가 해석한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하면 완성됩니다. 에이아이가 햇빛의 방향을 인식해서 이미지를 생성하기 때문에 확대해도 이질감이 없고 자연스럽습니다. Circle to Search, 전체 화면 번역 기능입니다. 캡처한 사진이나 찍어놓은 사진뿐만 아니라 카메라 화면까지 어느 화면에서도 통역이 가능합니다. 홈화면을 눌러 Circle to Search를 활성화하고 새롭게 생긴 번역 버튼을 누르면 여러 가지 언어가 한 번에 번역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번역하고 궁금한 말을 선택하면 바로 검색하여 정보를 제공해줍니다. 통역, 듣기 모드 기능입니다. 기존의 대화 모드가 있던 통역에서 새롭게 추가된 듣기 모드는 강연이나 세미나 현장에서 책상 위에 핸드폰을 올려두고 발화자가 하는 얘기를 실시간으로 통역하는 기능입니다. 현장에서는 영어로 된 영상을 실시간으로 통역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채팅 어시스트, 글쓰기 기능입니다. 간단한 키워드로 완벽한 문장을 만들어주는 기능으로 예를 들어 이메일을 작성할 때 키워드를 입력한 후 생성 버튼을 누르면 에이아이가 키워드를 바탕으로 완벽한 문장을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을 할 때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Ray tracing 기능으로 향상된 그래픽, 최첨단 칩셋과 더욱 큰 vapor chamber를 탑재하여 고사양 게임도 막힘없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Z Flip 식스입니다.
플립 최초로 베이퍼 챔버를 탑재하였고 최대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로 늘어났으며 강화된 아머 알루미늄 프레임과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투가 적용되어 강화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색상은 blue, yellow, silver shadow, 민트 총 네 가지 컬러로 구성되었습니다. Z 플립의 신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성형 배경화면 기능입니다. 키워드를 조합해서 에이아이가 생성한 배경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이지 않고 독특한 이미지를 생성해서 나만의 배경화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인터랙티브 배경화면 기능입니다. 움직임을 감지하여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이동합니다. 또한 터치를 인식하기 때문에 터치하면 움직입니다. 이 기능으로 재미있고 개성이 넘치는 배경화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스타일 추천 기능입니다. 갤러리에 있는 이미지를 이용해서 스타일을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반려동물의 이미지를 이용해서 스타일 추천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스타일의 배경화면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날씨 및 시간 배경화면 기능입니다. 날씨와 시간에 따라서 배경화면이 변합니다. 실제 날씨에 따라서 비가 내리거나 눈이 내리는 등 다양하게 변합니다. 배경화면을 사람으로 해놓으면 빗물이 튀기거나 눈이 쌓이는 등 재미있는 화면 설정을 볼 수 있습니다. 채팅 어시스트, 답장 추천 기능입니다. 한 손만 사용해서 커버 화면에서 답장해야 할 일이 있다면 에이아이가 문맥을 파악하여 상황에 맞는 답장을 추천해줍니다. 기존에는 직접 타이핑해야 했다면 이제는 답장 추천을 통해서 바로 간편하게 문자를 보낼 수 있습니다. 통역, 대화 모드 기능입니다. 통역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보여줘야 하는 것을 듀얼 스크린을 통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파란 버튼을 누르면 듀얼 스크린으로 화면이 보입니다. 듀얼 스크린을 통해서 마주보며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테이블에 놓고 자유롭게 대화할 수도 있습니다. 포토 어시스트, 인물사진 스튜디오 기능입니다. 에이아이 인물사진을 체험하기 위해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갤러리에서 찍은 사진을 선택하고 포토 어시스트에 들어가서 인물사진 스튜디오를 클릭합니다. 코믹, 쓰리디 캐릭터, 수채화, 스케치 네 가지 종류 중 쓰리디 캐릭터를 선택했습니다. 변환된 사진 중 마음에 드는 사진을 선택하고 출력해서 받았습니다. 고해상도 카메라 기능입니다. 갤럭시 에스이십사와 동일한 오천만 화소의 고해상도 카메라를 탑재해서 더욱 선명해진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확대해도 화질 저하 없이 선명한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듀얼 프리뷰와 캠코더 그립 기능입니다. 듀얼 프리뷰는 직접 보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캠코더 그립 기능으로 캠코더처럼 잡아서 다양한 각도에서 부드럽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FlexCam 자동 줌 기능입니다. 플립을 닫은 상태에서 카메라를 활성화합니다. 단말기를 열어서 flex 모드로 설정하면 자동으로 줌 기능이 켜집니다.
피사체를 인식해서 서 있을 때는 줌아웃, 앉았을 때는 얼굴이 잘 보이도록 zoom in, 카메라 앵글 바깥으로 나갔을 경우 줌아웃을 하는 등 따로 조작할 필요 없이 최적의 구도를 찾아줍니다. 첫 번째 웨어러블, 갤럭시 링입니다. 최초로 선보이는 갤럭시 링은 초소형 폼 팩터로 편안한 착용감을 위해 얇고 가볍게 제작되었습니다. 오 호부터 십삼 호까지 총 아홉 개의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티타늄 블랙, 티타늄 실버, 티타늄 골드 총 세 개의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갤럭시 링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도화된 수면 트래킹으로 일상 속 건강관리가 쉬워지며 에너지 점수와 웰니스 팁으로 더 개인화된 헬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사용시간은 완충 시 최대 칠 일까지 지속됩니다. 제스처 컨트롤 기능으로 간편한 갤럭시 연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삼성 파인드 내 링 찾기 기능으로 위치를 확인하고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울트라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갤럭시 워치 울트라는 기존의 디자인과 다른 쿠션 디자인으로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사용성과 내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색상은 티타늄 화이트, 티타늄 그레이, 티타늄 실버 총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되었습니다. 갤럭시 워치 울트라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너지 점수 기능입니다. 에너지 점수는 아침마다 사용자가 컨디션 확인을 통해 하루의 건강 계획을 도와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수면 활동, 수면 중 심박수 등 정신적, 신체적 에너지 상태와 관련된 여러 건강 지표를 기반으로 분석해서 갤럭시 에이아이를 통해 개인 맞춤형 에너지 점수를 제공합니다. 건강 상태 분석을 바탕으로 사용자 맞춤 메시지인 웰니스 팁을 제공받아서 일상의 습관 개선과 주기적인 건강관리에 대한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 징후 감지 기능입니다. 스마트워치 최초로 식약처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아 에이아이를 통해 쉽고 간단하게 수면 무호흡 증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 헬스 앱에서 수면 tracker에 들어가 맨 아래에 있는 수면 무호흡으로 들어갑니다. 수면 무호흡 기능을 켜고 워치 착용 후 이틀을 자게 되면 간편하게 수면 무호흡 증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종 당화산물 지수 기능입니다. 새로워진 bioactive 센서가 워치 세븐과 울트라에 탑재되어 워치 착용만으로 최종 당화산물 지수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버즈 쓰리입니다. 버즈 쓰리는 인체공학적인 새로운 디자인으로 개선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음역부터 고음역까지 섬세하고 선명한 사운드를 들을 수 있고 갤럭시 에이아이가 사용자에게 맞는 최적의 사운드와 active noise cancelling을 맞춰주며 버즈 쓰리 프로에서는 환경에 따른 소음 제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버즈 쓰리 프로는 dual 앰프와 two-way 스피커로 선명한 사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색상은 실버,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식 액세서리입니다.
새로운 갤럭시와 함께 새로운 공식 액세서리도 출시됩니다. Z 폴드 식스와 Z Flip 식스의 다양한 디자인 케이스와 Flex Window에 콘텐츠가 재생되는 Flipsuit 카드, 필요한 기능에 맞춰서 사용하는 다양한 소재의 워치 스트랩, 공식 콜라보한 귀여운 버즈 케이스까지 새로운 갤럭시를 만나보세요.